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첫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아, 한국은 오월 일일 노동자의 날이라서 좀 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 호주는 뭐 그런 날은 아닌데 그래도 또 좋은 날 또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삶을 채우고 일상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까지는 쭉 민수기의 말씀을 살펴보게 돼요. 민수기 십칠 장 오늘 전체 살펴볼 텐데요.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중에 일부를 좀 발췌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각 가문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반지의 제왕에 보면 절대 반지가 나오죠. 반지, 모든 반지 위에 반지. 마치 이제 모든 족장들, 족장이라기보다는 지파의 대표들에게 어, 지팡이를 하나씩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그 지팡이들 가운데 대표가 되는 자의 지팡이를 하나님이 선택하시겠다고 말합니다. 이제 그 지팡이가 왕의 스태프, 지팡이가 되는 거죠. 어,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결과가 나왔죠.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하나님이 일을 하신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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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위에 도전을 하는 거예요. 내가 최고로 너보다 나아, 내가 어, 더 높은 권위를 가질 수 있어요. 이런 도전들이 계속되니까 하나님은 진정한 리더십이 누가 되었는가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 아이들이 아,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우리도 잘할 수 있어요. 이러면서 뭔가 아, 이것저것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어, 손 대는 것마다 아, 물론 너무 예쁘죠. 귀엽죠. 그런데 손 대는 것마다 손이 더 가는 경우가 많아요. 요리를 도와준다고 해도 그렇고 청소를 도와준다고 해도 그렇고 어, 저는 뭐 애들을 지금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런 얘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미성숙한 상태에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의 결과를 낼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거는 부적절한 얘기일 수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보다 더 똑똑해지려고 하는 거죠. 내 방법으로, 내 방식으로, 내가 어떤 길이 있고 나한테 답이 있으니까 하나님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광야에서 하는 일들마다 다 어떻게 됩니까? 망해요. 그렇죠? 결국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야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속에서 모세가 각 지파의 지팡이를 가져오라 말하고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난 것, 열매가 난 것을 보면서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아, 이쯤 되면 그 고라자손이 했던 그런 고집스러운 일, 잘못된 일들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겠구나, 이런 답을 얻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바라보았다라는 본문으로 이제 귀결이 되는데요. 오늘 우리 삶에 나의 고집, 나의 필요, 나의 어떤 열정, 나의 방법 이런 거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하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월 첫 번째 생명의삶 말씀 나눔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한 오늘 되세요. 감사합니다.